깨비키즈.
호박수프 선물. 수지! 늦어서 미안해. 뭐야? 왜 이렇게 늦었어? 곰돌이는? 그게 곰돌이가 아파서 못 나온대. 뭐? 목이 아파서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있어. 곰돌이가? 응. 뭐라도 먹어야 빨리 나을 텐데. 그럼 우리가 먹을 걸 가지고 병문안 갈까? 요리는 자신 없는데. 걱정 마! 판다요리사가 있잖아! 맞다! 불러볼까? 응! 판다요리사!
판다! 앞치마 메고 하얀 모자 쓰고 조리 도구 준비. 나는야 판다요리사. 자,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볼까? Coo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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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는 요리 시간. 판다! 판다! 살랑살랑 씻어서 찹찹찹찹 다지고 콩콩콩콩 찧어봐. 나는야 판다요리사. 아, 이거 참. 오늘은 또 무슨 일로 나를 찾아왔을까? 지금 아주 바쁜데 말이야.
우리 친구 곰돌이가 아프거든요. 같이 놀지도 못하고 침대에 누워있어요. 입맛이 없어서 잘 먹지도 못한다는데 맛있는 음식을 선물해주고 싶어서요.
아이고.
아, 그게...
좋아! 아픈 곰돌이 친구를 위해 이 판다요리사가 영양만점 입맛 도는 부드러운 호박수프를 만들어줄게. 우선 잘 익은 호박을 고르는 게 아주 중요해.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이거! 자, 잘 익은 호박을 썰어볼까? 어? 호박 속을 긁어볼까? 요호호! 요요요요! 저저저 첩! 오이! 간다!
기름을 바른 다음 오븐에 살짝 구워서 야야야 야야야 판다! 냄비에 담아볼까? 꼬마 친구들의 건강을 위해 우유도 잊으면 안 되지. 휘릭 휘리릭 잘 쳐주면 보글보글 호박수프 완성!
우와! 정말 감사해요. 됐어!
아, 잠깐 잠깐. 깜짝 선물이니까 멋지게 포장을 해줄게. 오, 요! 뭘 그리 놀라고 그래? <laughs> 에? 언제 갔지?
곰돌아! 우리가 왔어! 좀 괜찮아? 이 호박수프 좀 먹어봐. 그래, 기운이 날 거야.
고마워, 친구들. 아, 뜨거, 뜨거. 우와, 정말 맛있어. 기운이 나는 것 같아.
다행이야.
아, 뜨거, 뜨거.
<laughs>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